안녕하세요, 훈토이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카드 위험한 게임 호러 트레이딩 카드 게임, 카드를 찍으면 귀신이 살아나요. 이렇게 휴대폰을 찍으면은 귀신이 나옵니다. 그리고 칸쵸, 신비아파트 칸초입니다. 리온과 구두리 카드가 있네요. 요거 잘라서 카드 게임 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칸쵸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까보겠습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이가은, 망부하, 네비로스, 용속의 물, 홀로카드입니다. 고스트볼. 두 번째 팩, 구인남, 골묘귀, 족자, 봉인의 칼날, 홀로카드, 물속의 쌍둥이, 벽수기, 쌍둥이 액체괴물입니다. 최강림, 어둑신이, 네비로스, 개브라, 홀로카드, 시온, 유지미, 골묘귀, 리온, 수신의 불, 반지, 홀로카드, 김현우, 어둑신이, 풍각시, 개브라, 벽수기, 홀로카드, 이안, 이드라, 도깨비엿, 네짜흐, 홀로카드, 자국의 음률, 구인남, 그슨새, 골묘귀, 고소용 상자, 와, 백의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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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유지미, 헤런, 골목이, 요아힘, 구아리, 슈퍼 레어. 김현우, 라바나브, 어둑신이, 네비로스. 와, 이번에 또 떴습니다. 슈퍼 레어, 벨라. 최강님, 모주기, 요하임, 호드, 최강님, 홀로카드. 이안, 림샤이코스, 이드라, 족자, 구두리 슈퍼 레어. 이가은, 찡기, 리온, 예소드, 홀로카드, 다문의 참. 김현우, 흑진기, 도깨비엿, 맨홀, 불, 불가사리. 최강님, 키클라스, 모주기, 리온, 고대의 괴수 만티코어, 슈퍼 레어. 어? 만티코어 전화가 왔습니다. 만티코어한테 전화 왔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친구들 어떡합니까 이거? 어. 아, 너, 왜? 난 훈토이다. 훈토이라고.
그래, 넌 지금 어디에 있지?
나의 집이야.
찾았다. 나는 내가 찾던 사람은 아니구나.
그래, 아니야.
아쉽지만 지금은 돌아가고 다음에 다시 너에게 연락할
어! 이안, 마구알망, 요하임, 증장의 나무, 헤세드 홀로카드.
흑진기, 객귀, 고소영 상자, 증장의 나무, 각성 최강님 울트라 레어 떴습니다. 와, 각성 최강님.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각성 최강님. 역시 최강님 멋있네요. 역시 울트라 레어 굉장히 멋있네요. 최강님, 무면귀, 시두스, 자신의 분노, 시온 홀로카드, 유지미, 망부와 시두스, 영속의 물, 자국의 음률, 홀로카드 두 팩 남았습니다. 칸쵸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쵸, 칸쵸. 마지막 남은 두 팩 까보겠습니다. 김현우, 골묘귀, 봉인의 칼날, 요하임 홀로카드, 이안, 골묘귀, 요하임, 수신의 불, 다문의 창 홀로카드 다 깠습니다. 신비카드와 도안, 금비카드가 있는데 요거 증강현실이 가능한 카드, 신비카드. 오, 귀엽네요. 신비. 다음은 금비. 귀엽습니다. 금비. 도안. 와, 장풍을 쏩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어, 춤을 춥니다. 오.